안녕하세요. 육민관 고등학교 STEAM 클럽 실험 데이터 분석 전문가 되기 활동을 소개합니다. 우리 클럽은 실험 중심의 탐구 활동을 통해 과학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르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먼저 과학 탐구 실험 활동에서는 학생들이 스스로 주제를 정하고 실험을 설계하며 데이터를 분석하는 과정을 경험했습니다. 이를 통해 과학 개념을 깊이 이해하고 탐구 역량을 크게 성장시킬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과학 전람회 활동에서는 아이디어를 연구 주제로 발전시키고 실험 조사 자료 분석을 통해 완성된 탐구 결과물을 전람회에 출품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창의성과 발표 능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세 번째 활동은 주제 특강입니다. 외부 전문가의 강의를 통해 실제 분석 기법과 다양한 사례를 배우며 자신의 탐구에 적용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학생들은 보다 실질적인 문제 해결 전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발표회 활동에서는 탐구 과정과 결과를 체계적으로 정리해 발표하고 질의응답을 통해 논리적 사고와 의사소통 능력을 강화했습니다. 이러한 STEAM 클럽 활동을 통해 학생들은 융합적 사고력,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 협업 역량을 골고루 성장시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학생 중심의 융합 탐구 활동을 지속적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